왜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 정하기가 어렵냐? 차를 산다? 좋아. 근데 고르면 끝이 아님. 전기차냐, 하이브리드냐? 이것도 싸움나지. 친환경, 유지비, 충전 스트레스. 고민이 아니라 거의 인생 철학 수준이야. 전기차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약간 몰입감이 다름. 배터리 하나로 생생 달리는데 매연도 없고 조용하지. 딱 출발할 때 슉 하는 소리 들으면 기분 좀 이상하게 좋아. 주차장에서 충전 꼽고 커피 마시는 여유도 나름 간지나고. 특히 중년 남자들 도심 살면 이게 또 은근 로망이야. 이건 그냥 나는 미래다 같은 느낌이거든. 근데 문제는 그 미래가 자꾸 말썽이야. 충전소? 가면 줄 서 있고, 고속도로에서 배터리 신경 써야 하고, 충전 기다리다가 진짜 명상할 판이야. 그리고 요즘 보조금도 줄었지. 결국 유지비가 예전 같지가 않아. 뉴스에선 화재 얘기도 자꾸 나오고, 조용한 혁신이 아니라 조용한 스트레스 느낌. 자, 반대로 하이브리드 쪽은 좀 현실파지. 기름도 쓰고 전기도 쓰고 어중간하긴 한데 그래도 연비 좋고 충전 필요 없다. 이게 킬포임. 고속도로에서야 전기차처럼 조용하진 않지만 정체 구간에서는 연비가 은근 미쳤다. 지방 사는 사람들은 충전소 찾는 것 자체가 고역이니까 그냥 이게 편함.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남녀 불문, 연령 불문. 딱히 튀지도 않고 덜 부담스럽고, 아, 나 아직 내연기관 못 놨어. 이런 죄책감도 없음. 근데 이건 좀 이상하지 않냐? 친환경 얘기하면서 엔진은 그대로 쓰는 중이거든. 과도기 기술 나온 말이야. 그래도 시장에선 이게 대세야. 실제 등록된 차량 보면 답 나옴. 전기차 68만 대, 하이브리드 202만 대, 3배 넘게 많음. 고유가 고물가 시대에 사람들이 뭘 고르겠냐. 이게 지금의 현실이야. 근데 또 전기차 타는 사람 보면 감성이 있어. 그 조용한 느낌에 간지나는 계기판, 주차장에서 충전기 꽂는데 오는 이상한 자부심. 어느 순간 기름차가 유물처럼 느껴짐. 그러니까 기분값 하는 거지.
하이브리드는 감정보단 실용이야. 세금 혜택, 연비, 유지비 다 따져서 고른 느낌. 근데 연비 좋다지만 고속도로에서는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 충전 필요 없다는 장점도 결국은 아직 준비 안 됐으니까 라는 뜻. 그러니까 약간 편한 타협판 같은 거. 이거 놓고 고민하는 게 시간 낭비다. 딱 정리해줄게. 만약 네가 출퇴근 거리가 짧고 집에 충전기 달 수 있어? 그럼 전기차 가도 됨. 조용하고 유지비 싸게 먹힘. 근데 고속도로 타는 일이 많다? 충전소 찾는 게 곤욕이다? 그럼 하이브리드. 차라리 기름 조금 먹는 게 속 편함. 요즘은 전기차 충전 인프라 늘고 있긴 한데 느려. 아직도 엄청 느려. 보조금 줄어들면서 실구매가도 팍팍 올라갔고. 진짜 몰랐지? 나도 말하면서 현타와. 반대로 하이브리드는 혜택 줄었는데도 팔려. 사람들이 그냥 그게 편하니까. 복잡한 거 싫고 감성보단 실속인 사람들한텐 딱이야. 엔진도 있고 모터도 있으니까 마음이 편함. 이래도 안 되면 그냥 자전거 타야지 이런 느낌? 자, 이제 맥 빠지는 얘기 좀 해보자. 전기차 유지비? 다들 싸다고 생각하지? 근데 보조금 빠지고 전기료 오르면 하이브리드보다 더 들 수도 있음. 배터리 교체비, 그거 한번 검색해봐. 멘붕 온다. 또 하나, 전기차 화재 사고. 사실 확률은 낮은데 한 번 터지면 뉴스 도배. 그 이미지가 은근 스트레스임. 혁신 타다가 위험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하이브리드는 완벽하냐고? 고속도로에서 연비 확 떨어짐. 도심 출퇴근용으로는 킹왕짱인데 장거리 뛰면 그닥. 그래서 애매해. 이도저도 아니야. 이런 소리 가끔 들음. 설문조사 봐도 감 잡혀. 전기차 구매 망설이는 사람 72.6%, 하이브리드를 대안으로 고른 비율 43.6%. 다들 아직 갈팡질팡 중이란 소리. 특히 비보유자랑 보유자 생각이 진짜 다름. 안 타본 사람은 막연하게 겁나고 이미 타는 사람은 이 정도면 괜찮은데 느낌? 그럼 결국 어떤 걸 사야 하냐고? 그냥 다 귀찮다. 그럼 안 사는 것도 답이야. 근데 또 어쨌든 골라야 한다면 기준은 간단해. 시간 아까운 사람은 전기차, 돈이 더 아까운 사람은 하이브리드. 지금 그 둘 중 뭘 더 아까워하냐가 기준이야. 아, 근데 잠깐만. 이건 그냥 참고만 해. 이런 건 전문가 불러서 욕 좀 먹더라도 정확히 물어보는 게 낫거든.
그래서 정리한 내 의견을 뭐? 전기차는 미래, 하이브리드는 현실. 전기차는 감성, 하이브리드는 생존. 결국 못하던 길 막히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뭐.